영광 가장 높은 곳에 영광 전능하신 주 생명의 말씀 되신, 생명의 말씀 되신 하나님의 어린 양께 영광 돌리세. 영광 가장 높은 곳에 영광. G7 전능하신 주 생명의, 그다음 또 C7 하나님의 어린 양께 영광 돌리세 주께. 자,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이것도 보시는 것도 괜찮죠. 지금 보면서 제가 반주하고 바로 코드를 이해했죠. 자, 이것을 이해하기 전에 여러분 첫 번째는 블루스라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. 블루스라는 음악은 그냥 블루스예요. 마찬가지 국악은 국악인 거거든요. 국악을 뭐 이렇게 우리는 느끼잖아요. 국악은 아 이거는 국악이구나. TV 채널 틀면 저건 국악이구나라고 느끼잖아요. 그죠? 왜 그 이야기하냐면 블루스를 막 이해하고 막 이 설명을 드릴 수도 있지만 블루스는 느낀 게 먼저인 것 같아요. 많이 들어보시면은 아, 이 사운드 써야 되겠다. 자, 어떻게 쓰냐 이제부터 설명해 볼게요. 실제 블루스는 코드가 3개밖에 없어요. 1도 7, 4도 7, 1도 7, 이게 다예요. 이거를 영광이란 곡에 왜 적용하기 좋냐면 코드가 심플해요. 실제 악보를 들여다보시면은 G, C, D, G, C, D 거의 이런 거밖에 없어요.
음,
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G 코드는 거의 G7으로 취급을 해버렸어요.
음,
멜로디가 심플하기 때문에 안 다쳐요. 그리고 C 코드도 마찬가지 C7으로. 아마 영상 보신 분들은 중에 피아노를 칠 수 있는 분들은 쳐보면 그 코드랑 C7을 치고 멜로디 쳤을 때 안 부딪히고 G7 쳤을 때 멜로디가 안 부딪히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영광 가장 높은 곳에 영광 전능하신 주 생명의 말씀 되신 하나님의 어린 양께 영광 돌리세. 자, 이걸 가지고 G7 영광, C7 가장 높은 곳에. 자, 여기서 또 힌트. G7을 제가 여러분 아시는 G7처럼 이렇게 안 잡았어요. 이러면 힘이 없죠. 이거랑 영광 딱 잡힌 코드가 들리죠. 자, 오, 특이하게 잡았어요. G7 이렇게 잡으셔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, 그죠? 이렇게만 잡아도 됩니다. 이렇게만 잡아도 G의 7에 9이 돼요. 그지? 그렇죠? 그 다음 C7 9 G7. 그리고 G7에서 힌트가 제가 좀 나중에 여러분 하실 수 있는 분들 한번 해보세요. 이 코드를 응용하고 혹은 G7에 그렇죠? 이 사운드 이걸 응용한 거예요. 그래서 영광 가장 높은 곳에 영광 전능하신 주 생명의 말씀 되신 온 나에게 하나님의 어린 양께 영광 돌리세. 영광 가장 높은 곳에 영광 전능하신 주 생명의 말씀 되신 영광 하나님의 어린 양께 영광 돌리세. 주께 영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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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세. 주께 영광. C7 G7 영광 A7 영광 영광 돌리세. 어린 양께 영광 영광 가장 높은 곳에 영광 전능하신 주 생명의 말씀 되신 하나님의 어린 양께 영광 돌리세. 주께 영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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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세. 주께 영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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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리세. 어린 양께 영광을 어린 양께 C7 B7 한 번 더. 어린 양께 영광. 네, 이거 참 조금 난이도가 있긴 한데 이런 것도 하실 수 있다. 여러분, 근데 사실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저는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어요. 왜 이거를 시작하게 된 것 중에 또 하나가 통기타로 할 수 있는 음악은 사실 이런 블루스 음악은 이미 60, 70년대부터 했었어요. 근데 우리가 가스펠에는 너무 소극적으로 적용했던 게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가스펠 연주자들 중에 이렇게 기타 플레이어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냥 찬양 인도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기타 플레이어가 아니고 그냥 찬양 인도자, 그냥 통기타만 치신 분들이 하다 보니까 그 이상 거를 플레이를 뭔가를 담을 수 있는 게 없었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런 걸 만들었는데 더 이런 시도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. 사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죠. 예를 들어 예, 여기까지 끊을까요? 아니면 더 갈까요? 더 가게 되면 뭐 사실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 예를 들어 우리도 믿음이 이기네, 믿음이 이기네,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 믿음이 이기네, 믿음이 이기네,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 왜 이렇게 높게 잡았지? 믿음이 이기네, 믿음이 이기네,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. 네.
하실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. 이게 기타라는 악기가 적용할 수 있는 게 락도 할 수 있고 라틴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예배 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을 저는 자꾸 찾게 되는데 못 외워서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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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찾을게요. 힘에 넘치도록 마게도니아 교회가 돕는 장면이 나와요. 바울이 그래서 힘에 넘치도록. 저는 이 말이 계속 머리에 내이더라고요. 이게 뭐냐면 그냥 우리가 힘을 다하여는 할 수 있어요. 최선을 다해서. 네 힘을 다해서 하는 건 힘을 다해서 하는 거예요. 100%인 거죠. 힘을 다해서. 그걸 넘치도록 하는 거예요. 힘에 넘치도록. 주께 하는 거는, 왜냐하면 주께서 우리한테 그렇게 하셨잖아요. 그래서 연주하시는 분들, 교회에서 반주하시는 분들 배우셔서 주님께 더 좋은 것 드리십시다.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거 드리고 섬기는 것인데 우리의 주님께 그분께 정말 최선의 것, 최상의 것들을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, 그런 음악으로. 왜? 음악을 만드신 분도 주님이시거든요. 그래서 그 음악을 받으실 수 있는 최선의 것들을 주님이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음,
네. 그래서 좀 어렵지라도 이게 좀 어려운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지만 그냥 참고해서 도전해 보시고 또 시도도 해보시고 때로는 실패도 해보시고 괜찮아요. 뭐 어때요? 실패 두려워하지 마세요.
음.
실패를 해보셔야 됩니다. 제가 수업 때도 마찬가지, 학교에서 수업 때도 마찬가지, 시도하지 않는 것을 잔소리를 하죠. 틀린 걸 잔소리한 게 아니라 그죠? 끄떡끄떡한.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. 반주할 때도 똑같아요. 교회에서도 반주할 때 안 시도, 그러니까 안 틀리려고 하는 걸 잔소리를 해요.
안 틀리려고. 네.
틀린 거 가지고 뭐라 보진 않지, 그죠? 맞아요. 괜찮아요. 자꾸 시도해 보세요. 괜찮아요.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하는 거예요.
음,
실패를 두려워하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네. 실패를 두려워하면 안 돼요. 실패는 그저 과정일 뿐이에요.
음.
그리고 그 과정을 빨리 겪을수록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죠. 더 깊이 갈 수 있는 거죠. 네. 괜찮습니다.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틀리더라도 자꾸 도전해 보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어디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